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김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모처럼 기타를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은박지입니다. 은박지. 자, 그리고 제가 2주 전인가요? 2주 전에 제가 치아가 부실한 관계로 발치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중앙에 <laughs> 있는 치아를 발치를 했는데요. 제가 오는 26일 월요일 날 그때 임플란트를 이제 하기 전에 심을 박지 않습니까? 잇몸뼈에 이제 그 시술을 놔두고 있어요. 제가 이게 노래하는 과정이나 이게 제가 말할 때 발음이 많이 셀 겁니다. 여러분 그걸 좀 감안하셔서 그렇게 좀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살면서 많은 친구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작 제 속에 있는 말까지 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친구는 과연 몇 명이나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가끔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생각 외로 많지 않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 그 작곡가 겸 가수로 활동하고 계시는 이제 김정호 선배님, 우리 그 김태욱 군의 이제 부친이기도 하시죠. 그분과 소명 씨가 함께 불렀던 그 노래, 최고 친구라는 노래를 한번 좀 불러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렇게 말을 할 때나 노래를 할 때 발음이 많이 셀 겁니다. 그리고 저는 가수가 아닙니다. 아시죠? 그냥 심심할 때 이 자리에 앉아서 그냥 제 맘대로 <laughs> 노래하는 그냥 그런 사람일 뿐입니다. 자, 제가 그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참 오랜만에 기타를 이렇게 좀 목에 걸었는데요. 혹시라도 삑사리가 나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뮤지션이 아니에요. 기타도 그냥 취미 삼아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일 같이 좀 하면 좋은데 가뭄에 콩나듯이 가끔 생각날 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최고친구 그 노래 한번 제가 불러볼 테니까요. 잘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노래가 참 좋아요. 갑니다. 갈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우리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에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며 어김없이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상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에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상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노래와 이 악기는요, 정말 옆에 두고 매일같이 연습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냥 아까 노래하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어쩌다 심심할 때, <laughs> 제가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기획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지역의 축제, 즉 행사죠. 행사와 관련돼서 지금 하나 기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빨리 좀 잠잠해져야 되는데 그게 참 변수죠. 우리 가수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루 빨리 이 코로나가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